아, 지금 현재 시간이 다섯 시 사십 분입니다. 곧 한 오 분이나 십 분 있으면 비행기가 이륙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여행 다니면서 에미레이트 항공을 처음 타봤는데 뭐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 직물시트로 돼 있는데 굉장히 깨끗하고 비행기도 새 비행기고 좌석도 여기 네 사람 앉는 좌석인데 일반 비행기보다 앞에 간격도 한 오 센티미터 이상 넓은 것 같고요.
거기서 사진, 옆으로 뉘어야 되겠네. 아, 이거는 필요 없고.
그리고 오늘 뭐 비행기 이륙하지도 않았는데 메뉴판을 주거든요. 메뉴판 이걸 선택하는 게 아니고 이걸 다 준답니다. 디너 해가지고 에피타이저, 메인 코스, 디저트까지 다 주네요. 와, 좋네 좋아. 참 촌놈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자, 나온다.
에미레이트 항공 저녁밥 나왔습니다. 디너라고 하네요. 레드 와인 한 잔 하고 치킨하고 딥하고. 자, 저희들은 시드니 도착했습니다. 렌트카 픽업 장소가 맥도날드 지나서 베이 삼십오라고 하는데 베이 삼십오를 찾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뭐 무슨 베이 삼십오인지 뭔지 알 수가 없죠. 뭐 바닷가 삼십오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하는 거 많지. 한국 시스템이 얼마나 발전돼.
자, 시드니 도착해서 렌트카 업체하고 어, 베이 삼십일에서 만나가지고 우여곡절 끝에 렌트카 기사 만나가지고 렌트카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내가 아까 얘한테 얘기했더니 이 근처에 그냥 알아서 하는 거지. 자기는 모르는데. <laughs>
지금 시간 아홉 시 삼십 분, 여기는 시드니 시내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렌트카 인수하고 에어비앤비로 예약한 숙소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아홉 시 반 정도 됐는데요.
뭐야, 맥힌 거야.
여기는 시내, 시드니 시내입니다. 지금 렌트카 타고 시드니 해변가 절벽 쪽으로 구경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가서 구경하고 오늘 또 오후에 어, 시드니 근교에 있는 골프장에 가서 십팔 홀 라운딩 할 예정입니다. 그럼 경치 구경하러 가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나?
준비됐어요.
어차피 일로 오는데? 좌회전도 돼 있는데?
저 우에 큰 길로 진입하는 데가 있겠지.
아니 아니 지금 이제 돌아서 올 때가 여기에요. 일로 위로.
아, 이 길이 아닌데. 저쪽 길인데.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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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위치. 한 바퀴 뺑 돌아서 여기로 올라가는 길이야.
자,
왜 이렇게 해놨지?
버스 전용 차선, 턱이 있는 버스 전용 차선으로 들어갔다가 겨우 탈출해갖고 다시 찾아 들어갑니다.
일로 가야 되거든 조금 있다가.
좌회전, 좌회전이라고 나와 있긴 한데.
이 위.
이 길이라고?
이제 저쪽 길.
이야, 끝내준다. 우와. 아, 저 보입니까? 절벽에 바위가 파도도 많이 치고 오늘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야, 따로 봐야 되겠네. 하나, 둘. 평소 때도 파도가 좀 심할 것 같네요. 오늘은 바람도 좀 불고 해서 더 파도가 많이 치겠지만은, 어휴, 파도가 무섭네. 경치가 죽입니다. 경치가 죽여. 야, Bridge Harbour National Park 전망대 구경하고 이제 돌아갑니다. 다음은 골프장 오후 티업으로 골프 십팔 홀 라운딩 할 예정입니다.
Phone? Phone number.
Phone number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자, 시드니 시내에 있는 무어파크 골프 코스
고등학교 몇 개라고
일 번 홀에 나왔습니다. 하얀 티에서 치면 됩니다. 뭐 점심은 못 먹고 샌드위치로 하나 때우고 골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시드니 바람이 이렇게 매서울 줄이야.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시드니의 바람이 이리 세다는 걸. 게임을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야,
일 번 홀 티샷을 했는데요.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맞바람이 거리 손실이 많습니다. 페어웨이 잔디는 정말 좋습니다. 촘촘하게. 아, 이게는 물이 안 빠지네요. 여기는 다시 구멍 파서 배수구를 만들어야 되겠다. 좀 잘못 만든 거죠. 오케이. 날씨가 너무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내렸다가 그쳤다가 바람도 많이 불다가 참 안 좋네요. 골프 여건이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도 이왕 돈 낸 거 끝까지 치고 가겠습니다. 자, 시드니 무어 파크 골프 클럽 종반을 위해 종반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십, 십사 번 홀인가? 골프 클럽 참, 골프 코스가 참 좋은데 잔디도 좋고 이 날씨가 안 받쳐주네. 비가 왔다가 흐렸다가 바람 불었다가 지금 좀 잠잠한데 건기 때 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았던 라운딩 마지막 십팔 번 홀 파포 good shot. 똑같이 갔다. 보기 이 등 이 등. 자, 수고 많으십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애써서. 고생했습니다. 야, 빨리 비켜줘.
지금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 호주 시드니 여행 이 일차. 오늘은 일행 중 한 명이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오전에는 숙소에서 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국식품 뭐 파는 마트에 뭐 먹을거리 조금 장만하러 갑니다. 조그만데 강스마켓 밥을 해 먹고요. 김치가 팬케이크 김치네. 점심 먹습니다. 에이엠비 숙소에서.
적당한데?
오늘 마지막 날 아니요. 우리 이제 헤어질까 이가.
저녁에 찾으러 오면 어떡해, 주인이. 그 전에 먹어버리니.
어? 내가 돈 줄게 그냥.
야, 시드니 여행 이 일차. 시드니 동부 해안 쪽에 구경 나왔습니다. 낮에 더웠다가 밤에 추웠다가 비가 왔다가 바람 불었다가 시드니 날씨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아, 뭐 이는 아, 여기 내려오니까 조금 보이네. 이야, 이 뭐 파도가 굉장합니다. 이야, 파도 겁나네, 겁나. 이야, 저 마주 보이는 저곳이 호주 시드니에서도 가장 유명한 본다이 비치라고 하는 곳인 모양입니다. 이야, 저기 비키니 입고 수영하시는 분, 여자분이 계시네. <laughs> 와, <laughs> 이 파도에 제법 기온이 조금 쌀쌀하기도 한데, 와따, 대단하다.
어, 계속 지켜.
자, 여기는 Barangaroo 페리 터미널에 왔는데 어쨌든 정확하게 체크를 하고 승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표도 제대로 구입하고. 맨
말리비치, 만리비치.
비치,
예.
비치는 없다.
없는데. 서큘러 퀘이.
여기 가는 거, 요게 요것도 가고 요것도 가고, 이거는 여기잖아.
여기로 가는 거야. 어. 에프 삼이고, 이거. 바랑가루는 어디야? 여기, 여기서. 아, 여기서 바랑가루는 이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라.
똑같네.
이게 하나 더 들린다 이 말이지. 여기에 포인트 하나 더 들리는 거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아, 그러네. 그러네. 아.
밀슨 포인트, 메카혼스, 어, 발메인 이스트 하나 더 가는 거 이걸 타면 되지 뭐.
발메인 이스트가 하나 더 들어갔네.
에프 포. 오케이.
For free. Machine broke.
For free?
Yeah, for free. You, um, you get it for free because they're not working.
You don't have to pay the card at the cafe.
그냥 채워준다는 것 같은데?
But you have to get a paper ticket and then, yeah, just say the, the machines weren't working at Barangaroo. Sharon told, yeah. You, when you get off, just say, um, Barangaroo staff, Sharon said that the ticket machines aren't working. Sharon, just say Sharon said machine. So when you get to say, say Sharon, no machine, work.
예. You are very nice woman. 아. <laughs> 지금 시간이 다섯 시입니다. 오후 다섯 시. 이제 어둑어둑 해가 졌고 어두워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표검사 따로 안 하네.
저서 예수 것이. <laughs> 드디어 페리 탑승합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자, 페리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Barangaroo Wharf 투인가? 아, 빌딩에 시드니는 참 화려합니다. 아까 페, 그 크루즈 사무실에 뭐 좀 물어보려고 갔는데 <laughs> 사무실 아저씨가 자기 크루즈 좋다고 일 인당 구십구 달러에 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막 몰리 페리를 원한다고 하니까 또 상세히 알려주시더라고요. 어디 가서 타면 된다고 하고. 그래서 페리는 거의 free로, 공짜로 타, 오늘 타고 있습니다. 페리 승선 입구 사무실 아줌마가 너무 고맙게도 어, 그냥 free로 입장을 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공짜로 타는 거죠, 오늘 시드니 페리를. <laughs> 참 살다 보니까 별일 다 있네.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다리가 시드니의 유명한 하버 브릿지라고 합니다. 오페라 하우스 근처에 있죠. 음. 이 앞에 보이는 배가 크루즈선이네요. 대형 크루즈선인데 정말 큽니다. 높이가 한 몇십 미터 될 것 같네요. 한 삼십 미터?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구 층, 십 층, 십일 층이네. 와, 크네 커. 오른쪽에는 크루즈 정박 포트가 있고 왼쪽으로는 오페라 하우스가 있습니다. 저 오페라 하우스가 지금 거리상 한 삼백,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아마 이 페리가 저 근처로 갈 것 같습니다. 그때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규모가 크다. Thank you. 야, 드디어 내립니다. 와, 사람 많이 기다리네요. 탑승 대기줄인데. 와, 많네. 어, 페리 하선 후 오페라 하우스 쪽으로 해안가로 걸어오다 보면 한 몇 분 걸었나? 한 칠 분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페라 하우스 앞까지, 지금 오페라 하우스 한 백 미터 앞에까지 왔는데, 앞에서 보니까 바닷가에서 보는 거하고 앞에서 보는 거하고 좀 틀리고, 바닷가에서 보는 거는 조명이 조금 막혀 있었는데 앞에서 보니까 조명이 좀 켜져 있네요. 여기 뭐 볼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안에는 외부에서 이제 건축물 모양을 아름답게 지어서 구경거리가 된 거지 뭐 별다른 건 없는 것 같네요. 저 오페라하우스를 정면으로 받아보는 풍경입니다. 오페라하우스 정면 바로 앞에까지 올라오니까 아, 한쪽 왼쪽에 있는 오페라하우스 지붕에 뭐 스크린을 비추고 있네요. 무슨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계속 음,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페리를 타고 출퇴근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모양입니다. 정말 많이 타네. 가격이 싸고 시간이 많이 단축되겠죠. 도로는 너무 좀 복잡하더라고요.
아, 오페라 하우스 근처에 있는 선착장에서 다시 페리를 타고 원래 출발했던 포인트로 돌아갑니다. Barangaroo 어, 선착장이죠. 사십 분 정도 갈 겁니다. 지금 페리가 하버 브릿지 밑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하버 브릿지가 철근으로 어, 만들어진 bridge네요. 루나파크라는 공원인데 뭐 놀이시설도 있고 그렇네요. 지금 좀 어둡고 멀어서 잘 보일는지 모르겠는데 시드니 항에 정박해 있던 크루저가 어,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나오고 있네요. 또 다른 도시로 이동하겠죠. 돌아가는 길에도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십삼.
여기 여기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에이앤비 숙소에서 된장찌개하고 콩자반, 김치, 뭐 배추하고 삼겹살 먹습니다. 레드 와인하고 좋아하는. 자,
한잔 합시다.
네.
우리들의 여행 마지막 밤을 위하여.
위하여. 마지막 밤을 위하여. Last night.
와인 지긴다.
어우, 좋네. 와우.
먹고 뭐 옆에 그것도 있던데.
맛있구만.
응, 뭐고? 뭐라노? 파조리 하는 것도 있던데.
파절이?
응, 응.
파절이가 있었다고?
이것저것 한번 구조, 구조 맞추려면은 힘들어.
파김치가 아니고? 어, 된장찌개 왜 이리 좋은데?
두 개 넣자. 알약 안 넣었어, 이거는.
응?
알약 안 넣었어.
약을 하나도 안 넣는다. 진짜?
어, 두 개, 두 개 넣어가지고.
오. 사온 거 두 개?
어. 아니, 한국 거 안 하고, 한국 안 하고.
지금 시간 열한 시 이십 분입니다. 오늘 호주 시드니 여행 마지막 날, 렌트카 회사에 차량 반납하고 공항으로 갑니다. 오늘 시드니를 떠나는 날입니다. 저희들은 두 분은 한국으로 귀국하시고 두 사람은 베트남 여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트남 하노이로 갑니다.
화이팅!
지금 시간이 현지 호주 시드니 시간으로 오후 한 시 사십삼 분입니다. 저는 지금 두 시 십오 분 출발 베트남 항공을 타고 하노이로 가려고 합니다. 지금 삼십칠 번 게이트 앞에서 탑승 대기 중입니다. 오늘 저녁 하노이에 아홉 시 십 분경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하노이에 있는 호텔에 가서 오늘 한국에서 출발한 지인 두 명하고 합류해서 내일부터 베트남 북부 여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